bruiser carry를 했을 때 비문이냐 고지냐인데 고지가 좀 더 고점이 높다 생각해가지고 고지를 고른 거였거든요. 좆됐어요. 어쨌든 bruiser carry를 할 거면 비문이냐 이거였는데 고지였냐 이거였는데 고지 한 거임. 아, 빨리 만나자. 아주 재밌게 해줄게. 얘는 다 팔겠네? 내가 행운 담갔네? 그러니까 이미 담갔는데요? 나 연패 못하는데 고지 때문에? 이댕? <laughs> 나 연패 못하는데? <laughs> 고지 때문에 무조건 이기잖아. 한 마리 들어가 있는 문제. 하챔부 보자 보자. 어우, 갑바 먹자.
평범했던 날들이 특별했죠. 밤이라서 괜찮은가 봐. 어두워진 분위기에 취해
내셔 만들고 히바 만든 건 뭐 하는 거지 이거? 이거 뭐 그거 나르템인가? 아, 이거 그 킨드템인가?
밤이라서 밤이라서 밤이라서
어, 진짜 진짜 진지하게 있잖아요 여러분. 제가 진지하게 드릴 말씀이 있는데 진지하게 그냥 다 파는 게 맞는 것 같아. 인정? 이기면 어쩔 수 없고 상대가 다 팔아서 이기면 어쩔 수 없고. 아, 이 사람 안 팔았는데. 아, 눈치 싸움 씨. 아, 얘 와서 보지마 보지마. 나 기물 다 사. 기물 막 사. <laughs> 저 사람 안 판단 말이야. 저 사람 코보코 들고 행운 들고 가고 싶어 한다고 지금. 대툭이라서 행운 한 마리 들고 가고 싶은데 이 마음이라고 지금. 오케이. 오케이. 안 보고 간 것 같은데? 보고 갔나? 아, 기댕. 보고 갔냐 진짜? 안 봤다고 말해줘. 안 봤다고 해줘 진짜. 오, 씨발. 힌드. 아, 저, 아, 씨.
아, 미치겠네 진짜 그냥 씨. 세상에서 뭔 제일 없다 씨. 아, 아까 만났었어야지. 이 전턴에 만났으면 내가 담궜잖아. 아, 진짜 세상이 역과하네 진짜. 맞긴 맞잖아요 여러분. 아쉽네요. 아.
이별 중이란 말이 내게 딱 어울리지. 떠오르는 걸 막을 순 없겠지만 혹시 만약 또 너랑 비슷한 사람을 마주친다면 난 지나갈 거야. 보지만 난 아닐 거야.
어. 잠시만 캠 좀 꺼놓겠습니다 여러분. 그니까 아, 심리전 좋았는데 화난다 화나 진짜. 8? 희박어결 정손 다 되는데. 근데 한번 끊겼으니까.